여러분 이용하시기 전 꼭 보고하세요. 적중 향상을 높이기 위해 펩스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삶의 즐거움을 두 배로 행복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무료로 브이아이피픽 공유 중이니 이용해 보시길 바라며 그럼 펩스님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지에스칼텍스 대 도로공사, 오케이금융그룹 대 대한항공을 준비했습니다. 지에스칼텍스, 지에스는 흥국생명 원정에서 다 잡았던 한 세트를 내준 이후 셧아웃 패배를 당했다. 옐레나와 김연경, 이주아의 높은 블로킹 벽에 고전한 실바가 삼십칠 퍼센트의 성공률에 그쳤고 강소휘도 활약이 떨어졌다. 톨레나다가 아직 한국 배구 적응에 실패했기에 김지원이 부진할 경우 제이의 세터로 이윤신이 나서는데 이번 경기는 강소휘와 톨레나다를 믿어볼 만하다. 도로공사, 도로공사는 정관장의 역전승을 거두며 시즌 첫 연승에 성공했다. 태국 출신 타나차가 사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로 이십일 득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김세빈이 중앙에서 팔 득점을 해줬다. 박정아와 정대영의 이탈로 인해 힘든 일 라운드를 보냈지만 점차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다. 이윤정과 함께하는 부키리치의 타점이 잘 나오고 있고 문정원도 공격에서 힘이 되고 있다. 코멘트, 도로공사의 승리를 본다. 지에스의 홈이긴 하지만 지에스는 실바의 공격 비중이 너무 높기에 상대의 블로킹 벽에 주포가 흔들리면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다. 타나차가 리시브 부담을 덜고 공격에 집중하며 쌍포 역할을 해주고 있고 김세빈과 배유나가 중앙에서 확실하게 역할을 하는 도로공사가 삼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방구석 전문가 승패, 도로공사 승, 핸디, 도로공사 승, 언더오버, 오버, 펩스님의 분석, 승패, 지에스 승, 핸디, 도로공사 승, 언더오버, 오버. 다음은 오케이금융, 오케이는 패색이 짙던 사 세트 십구 대 이십이의 스코어에서 연속 오 득점을 뽑아내며 경기 흐름을 바꿨고 오 세트를 잡아내며 형쾌에 승리했다. 상대의 서브에 고전하며 어려운 경기를 했기에 또 의지가 있는 승리였다. 레오가 오십오 퍼센트의 성공률로 이십사 득점을 폭발했고 바야르샤이아는 범실 두 개만 기록하며 십사 점을 해줬다. 조국기와 부용찬 등 리베로진의 수비적 활약도 좋다. 대한항공, 대한항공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한국전력에 패했다. 임동혁과 링컨이 십 득점 이상을 높은 공격 성공률로 성공했지만 엠브이피를 노리는 정한용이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다. 그러나 한 경기 부진으로 우승권 팀인 그들을 폄하할 수 없다. 언제든 공격수들을 안정적으로 살려줄 한 선수 세터가 있고 이준과 곽승석 등이 정한용의 부진을 메워줄 수 있다. 코멘트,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레오의 타점 높은 공격 외에도 오케이는 국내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되는 팀이다. 그러나 임동혁과 정한용, 곽승석이 링컨을 지원할 대한항공의 화력을 넘긴 어렵다. 세터 대결에서도 한 선수가 앞설 원정팀이 승리하고 한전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날 것이다. 방구석 전문가 승패, 대한항공 승, 핸디, 오케이 승, 언더오버, 오버, 펩, 스님의 분석, 승패, 대한항공 승, 추천, 핸디, 대한항공 승, 언더오버, 오버, 추천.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익이 나지 않거나 자주 틀리시는 분들은 편하게 영상 우측 오른쪽 상 하단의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브이아이피 자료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